안녕하십니까. 동구 마을강사 삼 기 종이공예 분야 강사 이윤림입니다. 동구에서는 누구나 언제 어디서나 배울 수 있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곳이 바로 평생학습관이고요. 여기 바로 이곳이 평생학습관에서 오늘 촬영이 이루어지고 있답니다. 자, 제가 소개해 드릴 때 마을 강사라고 말씀드렸는데 혹시 마을 강사 이야기 들어보셨습니까? 마을 강사는 우리 구 주민이 마을 강사 양성 과정을 수료한 후에 강사를 준비하는 예비 강사나 현재 학교, 평생학습관, 복지관, 주민센터 등 다양한 곳에서 강사 활동을 하고 있는 강사를 말합니다. 누구나 마을 강사가 될 수 있습니다. 동구 마을 강사에 관심이 있다면 동구 평생학습관의 문을 두드려 보아주세요. 코로나로 인하여 이천이십 년 동구청 평생학습박람회가 온라인으로 개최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종이로 만드는 엘이디 크리스마스 카드 만들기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한 장 한 장의 종이가 어떻게 작품으로 만들어지는지 알아보고 저와 함께 즐거운 종이공예 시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자, 준비물 안내입니다. 준비물은 카드를 만드는 카드 본체와 본체를 꾸밀 수 있는 종이, 트리 만드는 작은 종이와 꾸미기 소품이 있습니다. 여기서 트리 만드는 종이는 모두 다섯 장인데 큰 종이 두 장과 작은 종이 두 장, 금색 종이 한 장은 나무를 접게 되고 작, 아주 작은 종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종이는 나무 기둥 만들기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카드 본체 만들기입니다. 카드 본체는 펼쳐서 뒤집은 다음에 삼각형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도록 한번 접어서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불빛이 나오는 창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안에 보시면 이런 반투명 종이가 있습니다. 이 종이를 삼각형 위에 붙여서 붙여 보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위아래 두 줄 붙여줍니다. 그래서 삼각형이 잘 보이게 붙여줍니다. 윗부분은 다른 종이로 덮을 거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빨간색 배경 종이를 삼각형 모양과 맞추어서 붙이겠습니다. 이때 뒤에 양면 테이프를 위아래로 붙여놓고 카드 본체에 붙이겠습니다.
모양을 잘 맞춰주세요. 자, 그 다음 흰색 배경지는 이번에는 삼각형 부분에 빨간색 테두리가 잘 나오도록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놓고 테두리가 잘 나오게 맞춘 다음에 예쁘게 붙여주세요. 자, 그 다음 카드 아래쪽에 이제 카드 아래쪽에 이 띠 부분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붙였던 거와 마찬가지로 뒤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놓고 아래쪽에 붙이겠습니다. 그 다음 위에 흰색, 흰색도 테두리가 일정하게 보이게 해주시면 조금 더 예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카드의 배경이 완성되었고요. 이번에는 메리 크리스마스 로고를 붙일 배경, 작은 배경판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작은 배경판은 종이는 원하시는 색깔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하고 싶은 색깔이 나오도록 네모 접습니다. 다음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네 군데의 모서리를 모두 삼각형 모양으로 접겠습니다. 다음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양쪽 접기, 이렇게 접는 걸 문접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접었으면 가운데 부분에만 양면 테이프를 한 줄 붙여서 아래쪽 배경 원하는 곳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카드 본체의 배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나무 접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종이 두 장과 작은 종이 두 장, 그리고 금색 종이 한 장으로 나무 만들겠습니다. 하고 싶은 색깔이 나오도록 먼저 네모 접기 합니다. 다음 펼쳐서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삼각형으로 양쪽 모두 접습니다. 종이를 뒤로 뒤집어 주세요. 그럼 가운데 선이 있습니다. 이 선에 맞추어서 한쪽 끝이 뾰족해지도록 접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을 아이스크림 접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가 완성이 되었으면 종이 뒷부분에 이렇게 열리는 곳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열어주세요.
자, 종이를 열어준 다음에 한쪽에 있는 종이를 반대쪽으로 보내줍니다. 그런 다음 가운데 선보다 조금 넘어가도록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때 접는 위치에 따라서 나무의 크기가 조금 바뀌게 되는데 접어보시고 원하시는 나무의 모양을 스스로 구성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접은 다음에 다시 펼쳐서 아래쪽에 종이가 중심선을 향해서 올라가게 접을 텐데, 우리가 조금 전에 접었던 아이스크림 접기를 했던 이곳 있습니다. 잘 확인하셔서 이곳에서부터 중심에 맞추어서 위로 올려 접습니다. 다시 접고, 자, 종이를 옆으로 원래 있던 자리로 넘길 텐데 보시면 가운데 중심이 있습니다. 이 중심을 잘 보고 나무를 만들어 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겠습니다. 종이를 옆으로 보내고 중심보다 조금 넘어가도록 아이스크림 접기 합니다. 그 다음 종이를 다시 펼쳐서 아이스크림 접기 했던 끝부분에서 중심에 맞추어서 위로 올려 접겠습니다. 다시 접고 종이를 넘기면서 중심이 열리게 나무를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나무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나무 접기 다섯 개 준비해 줍니다. 자, 이렇게 나무 접기가 다섯 개 완성이 되었으면 나무를 두 개씩 겹쳐서 조금 풍성한 느낌이 되도록 만들어 주겠습니다. 겹치는 방법은, 연결하는 방법은 이렇게 두 개의 나무를 겹쳐서 모양을 구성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가운데 부분을 비행기 모양으로 잡아서 아래쪽에 있는 나무 사이에 넣어서 나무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때 나무를, 이때 나무를 위로 올려서 키를 본인이 원하는 대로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를 구성한 다음에 떨어지지 않게 뒤쪽에 양면 테이프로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나무가 지금 많이 벌어지게 됩니다. 이때 살짝 벌려서 안쪽에도 양면 테이프로 살짝 고정시켜 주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작은 나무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넣어서 가운데 부분을 벌려주면 작은 크기의 나무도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고정시켜 줍니다. 여기도 안쪽에 테이프를 하나 더 붙여서 고정시켜 주세요. 자, 그리고 금색은 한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고 이렇게 구성하실 때 참고해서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무가 완성이 되었으면 이번에 나무 기둥 접기입니다. 나무 기둥은 이렇게 금색 종이가 있습니다. 종이를 뒤집어서 네모 한번 접고 펼친 다음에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문접기 합니다. 자, 이 종이는 가운데 부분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반으로 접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를 붙여둔 다음에 자, 나무 기둥을 이렇게 세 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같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카드에 나무를 구성할 때 나무 기둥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카드 본체에 나무 구성하기 해보겠습니다. 구성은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어, 붙이기 전에 한번 위치를 확인해서 구성을 꼭 해보시고 작품을 완성해 주세요. 자, 저는 여기에도 기둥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성할 수 있도록 붙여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붙일 때 이 부분은 제가 풀칠이나 테이프로 붙-, 고정을 시키지 않았는데 그 이유는 풀로 붙이게 되면 납작하게 작품이 구성이 되고요. 붙이지 않으면 살짝 입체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시각적으로 보았을 때 본인이 원하는 방법대로 자유롭게 풀을 붙이거나 붙이지 않거나 결정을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나무와 함께 카드 본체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안에 들어있는 꾸미기 장식품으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뒷부분에 테이프가 없는 소품도 있습니다. 테이프, 소품, 테이프가 없는 소품에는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카드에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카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카드를 이제 입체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는 한 칸을 아래쪽으로 완전히 선에 맞추어서 내려 접습니다. 그런 다음 살짝 삼각형 모양으로 세워서 입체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입체로 세우면 엘이디 크리스마스 카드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캔들 홀더와 엘이디 캔들이 있습니다. 캔들 뒷부분에 이 부분을 제거를 하고 전원을 켜서 안에 넣어주시면 이렇게 간접 조명으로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우.
크리스마스 카드로 엘이디 조명을 만들어 보았는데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코로나로 집에 머물고 있는 시간이 많고 마음이 힘든 요즘입니다. 저와 함께한 종이공예 시간으로 여러분들 마음의 위로와 여유가 조금이나마 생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배움에 대한 뜨거운 열망을 가슴속에 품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동구 평생학습관에 다양한 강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동구 평생학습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평생학습관에서 종이공예에 관심 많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평생학습의 빠른 소식을 듣고 싶다면 카카오톡 채널 동구 평생학습관을 추가해 주세요. 지금까지 종이공예 마을 강사 이윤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